학교 그 동문 모임에서 이제 오신 그 22분하고 그 외에 이제 아가씨 두 분하고 해서 24분 함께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대관령에 있죠, 대관령. 대관령 그 옛날 옛길에서 그 왼편으로 그 북쪽으로 황병산, 그 다음에 오대산, 뭐 노인봉 그쪽으로 연결되는 백두대간상에 있는 산입니다. 근데 이제 이 산인데 여기가 이제 뭐 고개
맨날 봐도 반갑고 보고 싶은 얼굴 또 있네요, 여기 다들. 저기 오늘 저기 우리 정기 산행 2월 정기 우리 동기 모임 산행이 오늘 저기 <clears throat> 대관령 삼자령으로 잡혔습니다. 여기까지 그 준비하기까지 뭐 과정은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것도 아닙니다. 바쁜 업무 중에 그 최도억 총무 무지무지 애썼어요. 뭐 연락하고 예약하고 확인하고 준비하느라고 무척 고생했습니다. 저는 뭐 아무것도 한 거 없습니다. 작년에 제가 조금 했었는데 올해는 진짜 그냥 놀고 놀고 갑니다. 제가 사실 감사하게 생각하고 내려오는 날까지, 내려오는 시간까지 맛있게 먹고 즐겁게 먹고 재밌게 놉시다. 이상입니다.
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박수 한번 더 쳐주십시오. 전력을 그 수요를 감당할 정도로 양이 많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각광받는 에너지죠. 무공해니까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지금 도착했으니까요. 여기서 하산해가지고 입구 여기 먼저 가지 마시고 함께 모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완전히 설경이네.
예, 짐 되는 건 거기 노.
네. 천천히 와, 천천히.
팔렸어 그게. 그래서 이번에 그 아저씨가 그 펜트를 또 만들어서 또 왔어. 어? 거기를. 근데 그 할아버지한테 뭘 맞아 죽었어, 할아버지한테. 여긴지 알아? 아, 이 버스도 섰는데 버스가 생긴 거야.
저기 저 정상이다. 저 끝이 정상이다, 그지? 맞다,
정무야가 정상이야? 그러니까 이거 정상이다.
뭐야 이거?
여길로 와야지. 거기 사람들 많아.
아니 이거 찍어야지.
아, 네?
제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. 그럼 제가 비켜드릴게요.
이거 눌러줘?
아, 아닙니다. 예.
저 옆에 사람 안 나오겠지?
그럼 이건 찍었어.
찍었지, 좀 그만 찍어야지.
떨어졌으면 나 죽었다 오늘.
얼른 갑시다. 기다리고 있어 위에서. 저 손짓 발짓 다 하고 난리 났어 지금.
아, 그렇구나.
가셔요.
누구 통했어?
어?
이거 여기 산다.
이거 바람 속도가 다 다르다는 얘기야 지금. 예. 찍어줘야겠네 또.
안 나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하늘을 안 나가고 애들한테 짜증내.
네, 거기서 밥 먹자. 거기 작년 거기서 먹었어. 네, 먼저 보시고. 네, 올라갔어라. 올라가고 거기 숙소 갔네. 올라갔다 내려와야지.
기다려.
자세가 안 나와.
안 익어야 맛있어.
아, 앞으로 2분 있다가.
나는 양쪽에
다시 집어넣어, 다시 집어넣어.
다시 집어넣어, 맛있어. 아니, 배에 집어넣으면 다 익어.
야, 거기는 라면이 어디 갖고 있냐? 뜨거운 여자들만 있나? 저쪽에도 라면.
선두 후미가 자꾸 멀어지니까 그래. 너 때문에 그래, 너 때문에. 너는 앞에 쫙 빼버리니까 사람이 아무것도 없어. 여기 다 있을 테들. 아니, 마지막에 이제 고추가 남았는데.
하나, 하나, 둘. 네.
잠깐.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본석이 형 광희 아니야? 에? 형님 광희 아니냐고.
나는 안광이야, 안광이.
앉아서 좀 찍어. 솔로들 됐죠, 솔로들. 러시아의 스발롬스키 쪽에서 온 것 같아요. 아니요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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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되는데, 형님.
아, 이거
얼마 되는구나.
빨리 와, 일로 와.
잘 보여?
중국서 오신 것 같은데? 중국서 오셨어요.
여기 니시아로. 광희.
예, 광희.
자, 20 다시 이쪽 한번 이쪽. 자, 이쪽 봐요, 이쪽 여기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자, 한 방 더, 한 방 더.
빨리 오래요. 가자.
스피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. 자기 키보다 1cm 큰 것이잖아.
그래갖고 내가 또 며칠 타고 오려고 뭐 뱀 갖고 그런 거 말 만들었거든. 근데 걔가 우리가 이제 몇 푼 주고 70 조금만 주고 내가 샀다는데 내가 핀크방도 만들어놓고.
건들지 마, 나 건들지 마. 아, 내가 뭐 했다고? 나 건들지 마.
하나 죽는 거야, 상관없어. 나 때문에 나 짊어지고 내려가려면 딴 사람도 얼마나 고생인데. 하나 죽는 거야, 그냥.
물린다는 말을 안 하니.
예.
<laughs> 동영상이군요.
예.
아.
철쭉이.
아, 싫어요. 아, 싫어요. 아, 싫어요.
알았어요.
짚고 일어나는 엔진까지 있네.
예. 험악해요, 길이.
10시 반에 대관령에서 10시 반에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대관령에서 지금 도착하십니다.
키워서.
왜 그런 것 같아요?
엄마, 야, 이거 좀 열어봐. 야, 봉사가 이거 좀 닦으라고요. 큰 거라.
이걸 따먹어야 돼. 야, 이리 비켜봐. 잠깐만. 에이. 잘라주냐? 잘라줘?
도로를 개설한 고영산이라는 사람을 죽었는데 묘를 파헤쳤다고 합니다. 네, 그런 일이 있을 정도로 이 대관령은 유서가 깊은 곳이고요. 그 다음에 율곡 이 선생의 그 모친인 신사임당, 그분이 강릉분이거든요. 근데 그분이 이 대관령 고개를 넘어가지고 이율곡 선생의 어머니인 이원수공한테 시집을 갑니다. 그때 이 대관령을 가마를 타고 넘으면서 그 시를 짓지요. 산첩첩 내 고향은 천리여만 뭐 자나깨나 꿈속에도 돌아가고파. 아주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한송정 가에는 여로이 뜬 달, 경포대 뭐 앞바다에 고깃배는 뭐 흩어졌다 모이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. 아닙니다.
잠깐, 이 대목에서 우리 저 가이드 선생님 참 비결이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예. 예. <laughs> 아이고, 별 말씀.
우리 저 박수 한번 부탁합시다.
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상당히 이 대관령이 서울로 시집가는 이율곡 선생의 어머니인 신사임당님의 그 한이 서린 곳이죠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아시고 또 오늘 산행을 또 시작하셨고 상당히 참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. 산행 안전하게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